아유, 아, 누가 전화 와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추석특집 삼 화로 늘어나겠습니다. 즉, 아, 이거 아니지. 편지. 마술! 이게, 여러분, 이게 뭔지 안가? 바로 편! 집! 악! 드디어 도착! 드디어 도착. 땅. 오, 오늘도 드디어 도착. 어, 공룡박사 할아버지. 왔냐? 아! 미안하다, 크로. 어. 어, 그럼, 아! 어, 죄송합니다. 뭐지, 지진인가? 어, 뭐야! 끄악! 음, 미안하다. 오늘의 스토리가 이래서. 아! 어, 그러면 이제 어, 하룻밤 묵고 갈게요. 그래라. 벌써 밤이니 내일이면 가겠군. 아, 섭섭해라. 역시 크롱. 아! 어, 잘 잤다. 어. 어, 그러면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 세뱃돈 많이 주세요, 크롱. 뭐라고? 아, 아, 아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이제 다들 가거라. 네. 더도 터져. 선물 보내기! 띡. 아, 시골 잘 놀았다. 어, 나는 돈도 못 받았는데. 삐삐. 뭐지? 세뱃돈이, 세뱃돈이다. 끝! 어, 공룡박사님. 그리고, 뽀로로. 추석특집 사화, 사화, 오화 나옵니다. 끝!